4년 4월 24일 수요일 알테오젠 분석해 볼게요. 여러분들이 주식을 매매할 때 조심해야 될 게 있어요. 이렇게 대시세가 난 종목 있죠? 요런 종목은 될 수 있으면 관심을 두시면 안 돼요. 이 바닥 여기서 얼마 올라왔어요? 여기 87,000원짜리가 22만 5천원까지 갔어요. 두 배 넘죠? 단기간에 한 달 만에 내 돈 1,000만 원이 2천만 원 된다. 이거 완전 대박이죠? 대박. 로또. 그 정도로 많이 급등을 시킨 주식이에요. 근데 개미들이 착각하는 게 있어요. 이렇게 올라갈 때는 무서워서 못 사요. 근데 요 꼭대기 찍고 내려오잖아요? 그러면 약간 이게 22만 5,500원에서 17만 8,300원 되니까 가격이 좀 싼 느낌을 줘요. 이게 착시현상이에요. 하지만 요 바닥에서 보면은 지금 굉장히 높아요. 그쵸? 8만원에서 17만 8천원이어도 두 배예요. 네, 굉장히 높은 가격이에요. 싼 거 아니에요? 근데 꼭 여기서 사요. 여기서. 여기서 사면 어떻게 돼요? 설거지 해주는 거예요. 음? 월봉 볼게요. 자, 꼭 이 급등한 주식은 피레침이 보여요. 피레침. 요 꼭대기. 이렇게 바늘같이 저 윗꼬리가 보여요. 월봉에. 그 다음에 어때요? 음봉이 나와요. 저는 이거를, 저도 이게 처음부터 만든 말은 아니고 유튜브를 많이 보니까 어떤 분이 키스하고 올라가고 키스하고 내려온다는 말, 그러니까 표현을 쓰시더라고요. 캔들이 키스하고 올라가고 키스하고 내려온다. 내려올 때는 양봉하고 음봉하고 키스하죠. 올라갈 때는 어때요? 양봉하고 예? 음봉하고 양봉하고 키스하죠. 요 양, 음, 양, 요 좋은 패턴이에요. 아무튼 음봉하고 양봉하고 키스하면 올라가고 양봉하고 음봉하고 키스하면 내려와요. 주봉 볼게요. 요때 꼭 사요. 다시 가는 줄 알고. 다시 갈 수도 있어요. 세력이요. 물량을 여기서 한번 털고요. 못 턴 거 다시 털려고 이렇게 올려요. 이렇게 올리면 개미들은 어때요? 다시 가는 줄 알고 또 막 사요. 근데 제 생각에는 여기 요 고점 22만 5천원, 심지어 여기 글쎄 20만 5천원도 못 넘을 것 같아요. 못 넘고 요 자리에서 쌍봉을 만들고 내려올 확률이 큽니다. 쌍봉, 고양이 귀때기죠. 일봉 봅니다. 일봉, 별다른 거 없죠? 저는 이런 자리는 절대 안 들어가요. 괜히 시간 낭비. 그냥 요렇게 바닥에서 이렇게 올라오는 주식을 사야지 요 정점 찍고 내려가는 주식은 사시면 안 돼요. 아시겠죠? 이상 끝.